자, 미란다입니다. 그녀는 어, 집으로 어, 뭐 비밀이, 그녀의 비밀을 알고 싶습니까? 표송? 자, 그녀의 비밀을 알아야겠죠? 미란다를 찾아라. 아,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? 안 하면 안 됩니까? <laughs> 안 하고 싶어. 음, 아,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답답해? 뭐야? 뭐야? 아유씨. 얘 미란다. 찾, 찾았죠? 안녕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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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거 아닌데 가까우니까 너무 무서운데? 응? 찾은 거 아니야? 뭐지? 상호작용 키가 뭐지? 어? 열렸네. 내가 뭘 눌렀네 그러지? 이였나? 아, 마우스 클릭이구나. 자, 열쇠를 찾았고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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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려라 참깨! 열렸다. 저기도 미란다가 있네요. 아, 잠깐, 나 너무 쫄리는데? 아, 제가 텍스트 공포에는, 오, 뭐야. 아, 아, 거울이구나. 아, 깜짝이야. 움직이는 건 줄 알았네, 씨. 열쇠. Hi, 미란다? 너가 미란다구나. 약간 아시아계, 서양계인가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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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, 동아시아, 그, 서, 서아시아 쪽. 어, 뭐야, 이거. 포 유, 어, 와이 원 에이 식스 엠 오 제이 와이 더블유 칠십. 뭐야, 이거 비밀번호입니까? 외워야 돼, 이거 설마? 아니겠지? 외워야 돼, 이거? 이거 어떻게 외워? 누가 좀 적어, 적어줘요. 받아 적어줘. 오케이, 나이스. 그러면은 가봅시다. 열쇠도 하나 더 챙겼으니까.
아, 근데 뭐 집이 끝이 없이 이어져 있는 것 같지? 뭐야, 왜 닫혀? 나 안 닫았어. 홀리 쉣! 전 안 닫았어요. 아, 멀미 날 것 같아요. 잠겼죠? 아, 내가 미란다 왜 한다 해가지고. 아이씨. 안녕하세요. 어, 저 본인 사진을 뭐 이렇게 자랑스럽게 붙여놓, 뭐야 이거? 왜, 왜 피가 있죠? 잠겼네요. 무슨 짓을 하신 건지. 이거 미란다? 당신의 비밀이 뭐죠? 뭐야, 안 열리네? 뭐 여기서 뭐 해야 되나 보다. 근데 열쇠 없고 창문이고 안 열리는데? 난 무엇을 해야 하오? 뛸 수도 없고 여기는 뛸, 뛰는 게 없다면은 막 도망치거나 하진 않을 텐데. 미란다? 왜 그런 눈으로 날 보고 있어? 어, 뭐야? 뭐 소리 났어. 아이씨, 나 무서워. 잠깐만. 뭐야 이거 글씨다. Look at me. 날 봐. 봐야 돼? 안 보면 안 돼? 그렇죠. 우리 약간 그 어색한 사이를 이어가면 안 될까? 가까이서 봐야 되나? 아이씨. 봤잖아. 아, 봤어. 그래. 안녕. 반가워. 뭐 이제, 이제 열어, 열어줄 거야? 아, 봤잖아. 봤다고. 아, 뭐 또 봐야 돼? 아, 안 보면 안 돼? 봤으니까 나 갈게. 잘 있어. 안녕. 안 통하네 이런 젠장. 눈이 좀 큰 것 같긴 하고요. 나 한번, 한번 더 볼게. 안녕. 뭐 더 봐야 돼? 이제, 이제 열어, 열어줄 거지? 아, 또 보라고? 아, 뭐 사진이 움직이고 난리야, 이씨, 에이씨.
안녕. 아니, 봤잖아. 그, 그만, 그만 보자, 우리. 너 눈을 왜 그렇게 떠? 너 이 자식아 눈을 왜 그렇게 뜨냐고. 이거 뭐야? 아니, 그만 보면 안 돼? 아니, 더 봐야 돼? 저 얼마나 봐야 되는 거야? 아니, 나 눈싸움 하자는 거야? 아, 봤잖아. 이제 갈래. 더 이상 못 참겠어. 난 갈 거야. 잘 있어. 아, 젠장, 갈 수가 없어. 돌아갈래, 그럼. 슉슉. 어? 뭐야, 뭐야? 방금 열려 있었는데 뭐 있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, 너무 무서워. 아, 이거 왜 봤지? 뭔데 잠겨? 여기 글씨 없나? 나 돌아갈래. 아이, 미란다 추천한 놈 누구야? 나와. 어, 뭐야? 열쇠가 생겼네? 아, 녹, 녹색 열쇠? 녹색 문고리 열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, 나가는 문이다. 어우씨. 어? 어, 이전까지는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됐는데 이번에는 다르네요. 아. 나, 나 무서워. 아야야야야. 뭐 하는 거야, 씨. 뭔데 얼굴만 쏙 튀어나와가지고. 뭐야, 이거. 전력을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지금 켜져 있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너무 어둡다. 뭐 건드리, 건드리라고 만들어놨겠지. 괜히 건드렸어. 다시 키면 안 됩니까? 어, 뭐야. 아이씨. 아이씨. 괜히 껐어. 야, 나, 나, 나 다시 켜줘. 야, 아이씨. 아야, 나, 나 못하겠어. 뭐야, 이거. 어? 여기 가는 길이 없었네? 뭐 방이라도 있는 줄 알았더니. 다시 돌아가야 돼, 그럼? 아, 손전등 이거 되게 밝은, 이렇게 밝은데 왜 이렇게까지밖에 안, 못 비춰주는 거야? 저 심호흡 좀요. 야야야야야야, 미친년아!
어, 욕했어. 어, 깜짝이야, 씨. 이거 완전히 열렸네? 아이씨. 아, 문 왜 또 잠겼어? 이 뭐야, 이거 수건이야, 이게? 이걸로 얼굴 닦다간 갈리겠다. 뭐야, 나 왜 화장실에 갇힘? 뭔데 안 열림? 글씨 없음? 왜, 야, 뭐야, 이거. 아, 미란다. 왜 이렇게 피를 흘리고 다녀? 응? 어, 뭐야, 열렸어. 아, 마티기가 졸리다고 해서 제가 깨워봤어요. 어. 네. 나, 나 다시 돌아갈래. 음, 전혀 안 되죠? 열쇠 생겼나? 막 뭐 사건 일어날 때마다 열쇠 생기는 것 같은데? 어, 뭐야. 열쇠는 안 생겼는데 핏자국이 이어져 있네요. 아, 저 사진은 별로 보고 싶지 않아. 최대한 안 봅시다. 자, 핏자국이 이어졌네요. 자, 열리겠죠, 이제? 음, 전혀 안 열리죠? 음, 다시 돌아가면 안 될까? 아, 저기 가서, 여기 가봤자 뭐 할 거 없을 것 같은데? 할 거 있나? 어? 열쇠가 생겼네. 노란색 문을 가야 되나 보다. 그래서 이제 이거 다시 불 켜면 안 돼요? 너무 어두워요. 아이씨. 야, 흐느낀 거예요? 피눈물이었어요? 제가 또 여자의 눈물에 약합니다. 어, 여자가 운다? 아, 바로 닦아주러 갑니다. 내가 간다. 너의 눈물을 내가 닦아주지. 슉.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요? 멀리서 봐도 뭔가 눈이 되게 땡글땡글하다. 들어가야 돼, 이거? 눈이 너무 땡글땡글한데? 아니, 뭐 셀카를, 셀카 고장가 보다. 뭐 셀카 저렇게 못 찍어? 셀고네. 뭐 사진 이렇게 못 찍어? 뭐 없나? 봐야 돼? 열려라 얍! 열려라 얍! 서랍은 아닌 것 같고. 아니 뭐 눈을 이렇게 늘려놨어. 뭐 없어 근데?
우는 소리가 들렸다고요? 사실 저 좀 쫄보라서 속, 소리를 좀 많이 줄여놓긴 했어요. 들리긴 들리는데 잘 안 들려. 어휴! 뭐 저렇게 생겼어? 뭐야? 뭐 어쩌라고, 씨. 뒤돌아보면 죽는 거 아니야? 얍! 어? 뭐야, 문 어디 갔어? 뭐야? 아, 깜짝이야. 여기 있네, 씨. 어씨, 갇힌 줄 알았네. 어? 뭐 있었는데? 없어졌네? 음, 다시 가면 돼? 뭐야, 이씨. 뭐이씨. 이제, 이제, 이제 익숙해져서 안 무서워. 뭐이씨. 뭐이씨. 아, 뭐 이렇게 생겼어, 이씨. 오이, 이렇게 보니까 제일 무섭다. <laughs> 뭐, 어, 이제, 이거 뭐 어쩌라는 거지, 이제? 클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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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깜, 뭐야, 뭐야. 눈 왜 이렇게 커졌어? 아이씨. 아, 뭐, 민문, 뭐 저렇게 생겼어. 아, 얼굴 갖고 뭐라 하면 안 되는데. 왜 저렇게 사진을 저렇게 괴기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? 도대체 저 사진 협찬은. 깜짝이야. 뭐야, 이거 뭐, 소리 뭐야? 숨으라고? 숨어? 숨어. 어디로 숨어? 아, 왜 울어? 아이씨. 울지마. 뚝. 뚝. 저기, 저게 뭐누. 어, 뭐야. 없어졌어. 이건 뭐야, 이거. Let me fuck better. 아우씨. 아우, 꼴도 보기 싫네. 조졌다. 막다른 길이다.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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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 없어? 열쇠 있다, 열쇠 있다, 열쇠 있다. 아, 왜 그만 울어. 뚝, 그쵸? 뚝뚝, 음, 쭈쭈쭈, 뚝뚝뚝. 옳지, 착하다. 미란다. 우쭈쭈, 우쭈쭈, 그만 울어요. 음, 우쭈쭈쭈. 문 닫아. 안 닫혀? 닫아. 이런 젠장 안 닫혀. 개 같은 거. 어? 아, 이거 아무리 봐도 여기 숨으라는 거 아니네?
아, 코만 울어, 씨. 이것도 뭐야, 씨. 오빠야. 어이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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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Hello. 뭐야, 이건? 저기요? 뭐야, 깜짝이야. 아, 뭐야, 다시 해야 돼? 아, 출구 찾아야 되네. 아, 어딜까? 빛이 나는데 따라, 잘 따라가면 뭐 있겠죠? 아, 코만 울어. 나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 아, 박아서 검성 먹은 것 같아요. 자, 따라가고. Follow me, follow me. 나를 따라 follow me. 열쇠 챙기고, 열어 제끼고. 아, 얘 또 봐야 돼? Hello. 가까이서 보면 좀 여러 번 봐도 적응이 안 된다. 뚠뚠뚠뚠뚠 뚜루두루둔 뚠뚠뚠뚠뚠뚠뚠뚠뚠. 아, 좀 저리가. 아우씨. 어, 됐다. 자, 이제 준비하시고. 열, 열, 열리거든요, 곧. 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. 자, 열, 열린다. 열리죠? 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? 뛰어! 자, 여기로 한번 탈출하고. 아, 여기서 엔딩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왼쪽, 오른쪽, 왼쪽. 근데 쟤는 왜 달릴 때 프로펠러 소리가 나? 오, 이거다. 뛰어! 오케이. 아씨, 깜짝이야, 씨. Free 미란다 표송? Free 미란다 표송? 이거 yes입니까? No입니까? 자유 미란다? Free가 자유 아니면 공짜 아니야? 뭐 해야 돼? 이거 no예요, yes예요? 아, 미란다는 자유야 표송 이런 뜻인가? 아, 그렇구나. 어, 얜 자유롭지 않았으면 좋겠는데? 지금 이런 얘를 풀어놔봐. 판다처럼 생겼는데. 아니, 무료로 해줌. <laughs> 야, 이씨. 그냥 무료 게임이었다 뭐 이런 뜻일까? Yes. <laughs> 깜짝이야. Thanks. I'm coming for you next 표송. 알았어, 저리가 씨. 따란, 미란다였습니다.